김다주라고 합니다.
저는 문태동입니다.
저희는 그 도서 무료 나눔을 하다가 우연히 만나게 됐고요. 만난 지는 일 년 조금 넘었어요.
중고책을 어, 받으러 갔다가 어, 만나게 되었어요.
제가 이제 두 번째 그 만남 가지고 나서 좀 마음의 확신이 들어서 적극적으로 막 대시를 해가지고 만나게 됐어요.
제가 이 사람은 교제를 해도 되, 되겠다라고 마음먹었을 때, 네, 사귀, 사귀려고 할 때 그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저는 두 번째 만났을 때 어, 이 사람이랑 결혼하겠는데? 이런 <laughs> 느낌이 딱 왔었어요. 그때 이제 저희가 우연치 않게 되게 사- 서로의 살아온 이야기들을 조금 가감없이 나누는 시간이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막 친한 친구한테도 털어놓지 못했던 그런 얘기를 털어놨을 때 너무 귀 기울여서 자기 얘기처럼 들어주고 막 같이 울어주고 그런 걸 보고서 딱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어, 사실은 제가 이제 어, 교회를 다니고 있잖아요. 그, 다니고 있는데 어, 제가 하나님을 만난 지 한, 제가 한 사 년 전에 만났었는데, 어, 제가 하나, 예수님을 소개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. 여자친구한테 처음으로 예수님을 소개할 때, 그때 처음 만났거든요. 어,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그 저는 두 번째 만났을 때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
아내 하면, 어, 그 아들이 먼저 떠오르고요. 제가, 어, 아이를 가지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, 어, 아들이 먼저 생각이 나고, 그리고 사랑, 따뜻함? 네, 이런 게 생각이 납니다.
아들? 저 아들, 아들 같다? 이런 <laughs> 생각 많이 하거든요. 유치원생? <laughs> 아들? 좀 손이 많이 가요.
아내의 장점은, 어, 일단은 말을 되게 잘해요. 지혜로워요. 그리고, 어, 되게 따뜻하고, 어, 상대방을 되게 배려할 줄 알아요. 네.
장점은 순수해요. 진짜 마음이 깨끗해요.
처음에 만난 게, 어, 예수님을 소개한 게 계기가 되듯이, 어, 또 앞으로도, 어, 복음을 전하는 삶을, 어, 살고 싶습니다. 네.
아, 이제 좀 몇 년 안에 아이를 둘 다 낳고 싶어 해서 좀 화, 화목한 가정이 되는 게 앞으로의 계획이에요.
지금처럼 어, 마음 변하지 않고 어, 꿋꿋하게 잘 살아가자.
<laughs> 어, 너가 이렇게 일찍 결혼할 줄 몰랐다, 야. <laughs> 어, 너무 축하하고, 음, 복 받은 거라고 생각하고 잘 해보자. 축하해.
어, 제가 어, 내가 다주야, 내가 부족한 게 많은데 어, 지금까지 어, 어, 나를 사랑해주고 어, 그리고 나를 믿어주고 어, 나랑 같이 함께 해줘서 고마워. 어, 앞으로 우리 결혼해서도 어, 행복하게 잘 살자.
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수고 많았고, 앞으로도 평생 동안 같이 즐겁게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. 사랑해.